리니지 업데이트 한번 봅시다. 테스트 업데이트가 하나 있네요. 5월 13일 유니콘 사원 리뉴얼 업데이트 안내. 19시간 전에 올랐는데 내가 못 봤네. 5월 13일 목요일 다음과 같은 내용이 업데이트되어 안내드립니다. 유니콘 사원 리뉴얼, 유니콘 사원 부스트 모드가 추가됐습니다. 유니콘 사원 열쇠를 더블클릭 시 선택이 가능한데 유니콘 사원 열쇠를 3개를 써야 되네요. 이게 과연 3개를 쓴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부스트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단 마법 막대는 Meteor Strike를 지급을 하죠. 이건 똑같아요. 그리고 몬스터 이동 속도가 향상됐어. 유니콘 사원 보면은 막 애들이 겁나 느리잖아요. 솔직히 딜이 부족하진 않아. 근데 이동 속도가 느려가지고 좀 옹삭스럽죠. 좀 몹 잡는데 시간이 더 걸린다는 거지. 근데 이동 속도가 향상돼가지고 애들이 좀 빨라졌나봐요. 근데 이게 3배까지 빨라지진 않았을 거예요. 장점은 있습니다. 이거 한 번에 3개를 한 번에 다 소모 빨리빨리 가능하다는 거, 빠른 시간에. 그리고 몬스터 사냥 시 획득 경험치 상향 조정. 당연히 상향이 되겠죠. 이동 속도만 향상되고 상향이 안 되면은 3개를 너무 쓰면 너무 아깝죠. 그다음에 아비시 아즈모단 출현 확률 상향 조정. 요게 조금 특이해요. 근데 이것도 상향 조정하는 게 맞아. 열쇠를 3개를 썼잖아. 상식적으로 이동 속도가 3배 빨라져야 되고 경험치도 3배 상향 조정해야 되고 아비시 아즈모단도 출현 확률이 3배 정도 늘어나야 되는데 아마 그렇게까지는 안 해놨을 겁니다. 그렇게 해주면 좋은데 한 2배 정도밖에 안 해놨을 것 같아요. 유니콘 사원 공통 변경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반 몬스터 드랍 아이템 오토 루팅 지원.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. 이거 오토 루팅 지원해야지. 이거 먹는 거 겁나 귀찮거든요. 그리고 아비시 보물상자 아이템 추가, 데스나이트 불검 소생하고 창술서 마일스트롬, 여기 추가가 됐네요. 원래는 완제 줬잖아요. 소생을 안 주고 창술서도 안 줬어요. 아즈모단 보물상자 아이템 추가, 데스나이트 불검 소생하고 커츠의 검 소생하고 전사의 인장 데스페라도. 데스페라도도 원래 안 줬죠. 그리고 소생 무기도 원래 안 줬습니다. 완제만 줬어요. 근데 거의 안 나왔죠. 근데 이번 좀 많이 풀려나봐요. 그다음에 보스 등장 연출 강화했대요. 이건 별로 의미가 없고, 일단 아즈모단하고 아비시가 출연 확률이 상향이 됐으니까, 그리고 소생템이 또 생겼고 이래가지고 아이템이 좀 잘 나올 것 같아요.
Boosting도 나쁘진 않습니다. 왜냐면은 이거 빨리 끼고 그냥 자동 돌리는 게 나으니까. 굳이 이거 왜냐면 이건 수동으로 해야 되거든. <laughs> 우리 리니지 하시는 분들이 이젠 수동 못하죠. 예. 그래가지고 이거 수동으로 열쇠를 3번 가려면 피곤해요, 많이. 그래가지고 3개를 한 번에 써가지고 아이템도 먹고 그 다음에 빨리 클리어한다. 이거는 공통 변경사항입니다. 이거 1개짜리로 가도 똑같고 3개짜리로 가도 똑같아요. 나오는 거 똑같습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시간 많으신 분들은 1개짜리 가는 걸 추천해요. 왜냐면은 그 보스터가 드랍하는 게 똑같으니까 아무래도 이게 더 확률이 많겠지. 많이 먹는 게 낫겠죠. 여기서는 하나 클릭 가지고 3번 보스몹을 잡을 확률이 있는데 뭐 3번은 안 나오지만 이 3개짜리 깐다고 해가지고 뭐 얼마나 많이 나오겠어요. 아무튼 끝! 리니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끝!